생각은 다른 생각으로 없앨 수 없으며 억지로 억제하려 하면 오히려 마음이 더 복잡해진다. 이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은 억눌린 생각을 무의식 속으로 숨기고 결국 더 크게 돌아온다. 따라서 생각은 억제의 대상이 아니라 관찰의 대상이다. 생각을 알아차리는 순간 나는 생각을 보는 자가 되어 관찰자로 서게 되며 생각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 수행은 생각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생각과 나 사이의 틈을 알아차리는 일이다. 일어나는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생각이 어디서 오고 어디로 향하는지 살피며 하늘을 지나는 구름처럼 흘러가도록 둔다. 이렇게 할 때 마음은 서서히 고요해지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임으로써 마음의 밝고 고요한 본래 자리로 돌아가게 된다. 말과 마음이 신경계에 미치는 영향. 자율신경계는 숨쉬기나 심장 박동처럼 의식 없이 스스로 작동하지만 말의 주체를 구별하지 못한다. 예를 들어 나는 저 사람을 미워해라는 말도 자율신경계에는 미워한다는 정서와 생리 반응만 전달되어 몸에 긴장과 위축을 일으킨다. 상상과 현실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과거의 상처나 미래의 불안을 떠올리면 실제 사건과 같은 스트레스 반응이 나타난다. 따라서 부정적인 말과 생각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며 수행자는 순간순간 떠오르는 생각과 말이 몸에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관찰해야 한다. 이런 관찰이 반복되면 부정적인 정서를 무심히 지나보내는 힘이 생기고 생각이 현실로 굳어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지켜보게 된다. 자율신경계의 안정은 곧 몸과 마음의 균형으로 이어진다. 자신의 말과 마음이 신경계에 직접적인 에너지를 준다는 사실을 이해할 때 수행자는 언어와 생각을 보다 맑고 평화로운 방향으로 돌릴 수 있다. 자비와 지혜의 두 바퀴. 우리는 삶에서 나와 남을 구분하고 경쟁하며 스스로 고통을 만든다. 그러나 수행의 눈으로 보면 이 모든 경계는 실재하지 않는 허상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수행의 전환은 타인의 아픔과 기쁨을 나의 것처럼 느끼는 자비심에서 시작된다. 자비는 나와 남 사이의 벽을 허물고 마음을 넓혀 세상의 고통을 덜어주며 관계를 부드럽게 만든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나를 남처럼 보는 태도도 필요하다. 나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면 고통을 단지 지나가는 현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그때 마음은 자유로워진다. 남을 나처럼 대하면 자비가 자라고 나를 남처럼 대하면 지혜가 자라 두 바퀴가 균형을 이루듯 수행이 온전해진다. 남의 고통과 기쁨을 나의 것처럼 바라보고 나의 고통과 기쁨을 집착 없이 바라볼 때 비로소 경계를 넘어선 자리에 자비와 지혜가 깃들며 그곳에서 진정한 자유가 시작된다.